고기는 돼지고기, 그 다음은 곱창. 이렇게 샤브샤브 재료도 충분하고 후식으로 수박도 나오네요. 저기 보이는 게 치앙마이 올드타운의 서문인 수안독 게이트고요. 살짝 오른편에 있는 피피 뷔페라는 곳입니다. 영업시간은 오후 5시부터 새벽 2시까지. 밤늦게 많이 오는 식당인가 보다. 이 친구가 적극 추천한 치앙마이의 뷔페인데 여기가 뷔페인데도 219원. 고기도 구워 먹고 항아리 핫팟도 있고 이제 샤브도 가능한가 봐요. 샤브도 두 가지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 것 같고, 여기 아래쪽에 불을 피워 가지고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이 항아리는 좀 작은데 요거는 핫팟을 해 먹을 수 있고, 고기에 불 항아리만 하면 219원이고 이거만 하면 219원, 이것도 219원, 두 개 다 하면 229원인가? 그 뜻인가? 한번 입장을 해볼게요. 음료수도 마음껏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사이드 디시들, 어묵이랑 소세지 튀김, 어묵, 스프링 롤, 감자튀김, 프렌치 프라이도 있고, 해산물, 새우, 오징어, 곱창도 있어. 이런 거, 간, chicken feet. 오, 이건 뭐야? Pork belly. 아, 꿀로 재운 돼지고기인가 본데, 코코넛 밀크로 재운 돼지고기. 그리고 기본 삼겹살이 있고요. 이런 스시 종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고기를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꺼내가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소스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마늘과 고추, 한국 라면도 있어. 그리고 계란, 싱싱한 야채들 6가지 종류, 그리고 갈릭, 버섯 종류. 우리 한국 입맛에 맞는 것들이 꽤 많아. 흰색 생선. 시스템이 정확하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고, 주문을 하고 결제를 먼저 했어요. 두 명에 438원 결제를 하고 저희는 불판을 시켰습니다. 불판이나 샤브 양 중에 하나가 고르는 것 같고, 둘 다 가격은 같았어요. 요렇게 불판 하나에 요런 핫팟이 하나 나오고, 여기는 국물 요리, 여기는 구이 요리, 요렇게 해 드실 수 있어요. 시스템은 몰랐는데 요 작은 거 대신 저 큰 샤브로 바꾸면 1인당 10원이 추가가 된대요. 그래서 저희는 큰 샤브판으로 바꿨습니다. 요걸로 바꿔서 샤브판을 할게요. 물론 똑같이 저기도 샤브를 끓여 먹을 수 있긴 하지만 불 세기도 그렇고 조리하는데도 더 훨씬 편하고 이것저것 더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스의 맛을 한번 볼게요. 소스는 맛이 두 가지가 있어요. 조금씩 들어와서 맛을 보고 자기 입맛에 맞는 걸 추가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마늘 향이 강하고 거기다가 매운맛까지 있어가지고 한국 사람들 엄청 좋아할 소스 맛이에요. 고기는 돼지고기, 그 다음에 소고기, 그 다음에 해산물까지 오징어에 새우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곱창 좋아하시는 분은 곱창 종류도 있고 내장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내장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삼겹살 한번 맛을 한번 볼게. 양념을 좀 찍어서, 양념 소스가 정말 매력 있어요. 지금 5시 왔는데 이제 손님들이 막 밀어 닥치는 것 같아요. 한국 돼지고기보다 고소하다. 오랜만에 고기를 먹어서 그런가? 이 고소하다. 엄청 고소해. 그 다음은 곱창. 자, 이 노릇노릇하게 굽힌 거 보이나? 곱창도 이 매콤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누린내 많지 않고 한국이랑 똑같아. 그냥 한국에서 구워 먹는 그 맛인데? 빨간 양념이라 좀 매콤하지 않을까? 이것도 소스에 찍어서. 고기가 엄청 두꺼웠는데 엄청 부드러워. 그냥 쑥쑥 넘어가. 와, 이 매력있다. 양념을 바꿔봤어요. 이거는 약간 뜰 때 보니까 젓갈 소스 같은 생김새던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 소스는 어떤 맛인지. 이거는 태국 젓갈 소스. 이 소스에 그리고 곱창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약간 제주도 온 느낌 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간장 소스. 이게 태국 간장이고요. 요거는 약간 예상되는 맛이긴 한데 달짝지근할 것 같아요. 간장의 맛에 달짝지근한 느낌. 한국 간장이랑은 조금 맛이 다르다. 그 일본의 소스 맛이 나고 조금 다른데 요것도 잘 어울리겠어요. 요것도 한번 삼겹살을 찍어 먹어볼게요. 삼겹살을 찍어서 약간 데리야끼 맛이 나고, 나는 이게 지금 제일 맛있는데 친구는 태국 젓갈 소스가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요리가 지금 샤브샤브인데요. 요거 소고기도 무한리필 저기 냉장고 안에 있어요. 돼지고기는 바깥쪽에 꺼내져 있고, 야채랑 그 다음에 이런 허브 종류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해산물, 피시 볼, 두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요런 것들은 샤브샤브에 넣으면 아무래도 더 잘 어울리겠죠? 구이보다는.
일단은 요렇게 넣고 먹고, 여기는 마라향, 여기는 일반 태국식 맑은 탕입니다. 탕에는 또 고기 육수가 들어가야 맛이 풍미가 올라오니까 고기부터 넣고 먼저 건져 먹겠습니다. 태국 수끼 플러스 일본 샤브 플러스 중국의 마라호고가 합쳐진 느낌이에요. 거기에 한국식 구이까지. 돌판은 태국식, 전통식. 너무 복합적인데 너무 맛있어요. 가성비 너무 좋고. 이 모든 게 9,200원. 흰 목이버섯을 올리고 버섯도 충분히 넣고요. 공심채도 넣고 배추도 있어. 우리나라 배추랑 똑같이 생겼어요. 자리에서 이게 주는 열기가 엄청나요. 그리고 지금 겨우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실내는 굉장히 후덥지근합니다. 근데 뭐 싸고 저렴하고 맛있으면 됐지 뭐. 근데 샤브샤브는 굳이 큰 팟으로 안 시켜도 될 것 같아. 너무 더워 지금. 10원 추가니까 그래, 이왕이면 편하게 먹는 게 낫지. 왔다 갔다 한다 더위에. 소고기도 마음껏 가져다 드실 수 있고요. 소고기도 안 질긴데? 얇아서 그런가? 여기 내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천엽도 있고요. 종류가 진짜 많아요. 곱창도 구워 먹을 수 있고. 한국 곱창 무한리필 얼마지? 거기 비교하면 진짜 혜자스럽다. 가위 좀 줬으면 좋겠는데? 그냥 먹어야 되나? 해산물, 돼지고기, 소고기 완전 파티네. 이게 빙수 기계야? 얼음은 어디 있었어? 아, 토핑도 있고. 이거 개구리 알이다. 아, 아이스크림도 있네. 디저트 종류가 꽤 있네. 아이스크림도 두 가지 종류 있고. 수박이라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조제하시게요?
네.
과일 빙수까지. 마지막 후식으로 과일 빙수. 아, 눈이 번쩍 떠인다. 너무 더웠거든요, 안에. 실내가 에어컨이 있는 집이 아니라서 더위는 감수하셔야 되고, 약 9,000원에 즐길 수 있고 소고기, 돼지고기, 해산물 다 있습니다. 야채도 있고 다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맛집에서 맛있게 만나요.